네, 박재국 치과가 임플란트 잘하는 이유가 뭔가요?
임플란트를 하면 불편한 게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오시는데 그렇지 않죠. 기간도 그렇고 비용도 그렇고 여러 가지 고민할 게 많고 환자분 요구도는 높아요. 그리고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수술 난이도나 겪어야 될 불편함이 다를 거 아니야. 그거를 제가 직접 내 입안을 들여다보고 하나하나 짚어 설명하면서 환자 상태에 따라서 장단점, 그 다음에 겪어야 될 불편함, 그 다음에 끝났을 때 모습에 대해서를 쭉 설명을 다 해주고, 이 상태에서는 이런 면이 조금 더 유리하다, 혹은 또 이렇게 돌아가는 게 낫다라는 것까지 답을 주기 때문에 박재국 연합치과가 확실히 결과가 좋죠.
임플란트 재수술을 앞둔 환자분들에게 한 말씀.
임플란트가 망가졌다 이제 많아요. 임플란트를 하는 건 쉬워요. 망가진 걸 재건하는 건 되게 어려워. 이걸 어떻게 하느냐? 환자분은 마음이 상했죠. 신뢰도도 떨어졌고 비용도 문제 있고 공포감도 있고. 이거를 마음을 다스리면서 환자분의 상태를 또 봐야 돼요. 대부분의 임플란트가 망가졌을 때는 엄청 어려워지는 케이스도 많거든요. 뼈도 많이 녹고 잇몸도 무너지고 옆에 치아도 많이 망가지고, 이것들을 다 같이 고려해서 몸과 마음을 다 같이 재건을 하는 거죠. 경험도 많아야 되고 데이터도 많아야 되고. 많이 해본 데가 어디겠어요? 박재국 연합치과지. 상담만 받아봐도 알게 될 겁니다. 박재국 연합치과로 오세요.